더 많은 기회, 더 나은 기회로 도내 기업의 혁신 성장을 함께하는 경기도에서 깨끗하고 안전한 미래를 위해 성장 동력과 혁신성을 갖춘 유망 에너지 기업을 지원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전기차 충전 솔루션을 제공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기자동차 충전기를 신제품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신제품을 개발한다는 것은 아무래도 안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법적인 요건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수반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유망에너지 기업을 통해서 인증을 쉽게 취득할 수가 있었고, 또 하나는 인증이 된다 하더라도 요즘은 이제 전기차 충전기에 대한 시장의 경쟁이 심해졌거든요. 그래서 제품이 안정적으로 개발됐더라도 이것을 어떻게 고객에게 잘 홍보하느냐가 관건인데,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경기도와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에서 마련해 주신 경기도 유망에너지 기업으로 선정을 해보니까 사실 중소기업이 해결해야 될 많은 것들을 해소해주는 그러한 창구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유망에너지 기업을 통해서 기업에 대한 브랜드 제공뿐만 아니라 제품에 대한 혁신성까지 저희는 인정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 이외에도 다른 기업들이 이러한 좋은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서 기업에 대한 브랜드도 가치도 높이고 또 제품의 혁신성도 가져갈 수 있고, 이것이 곧 국내뿐만 아니라 수출의 기회까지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이 이런 좋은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셔서 그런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와 경기도경제과학진흥원은 에너지 신소재, 청정발전, 지능형 전략망 등 16대 에너지 중점 기술 분야의 혁신을 선도하는 유망 에너지 기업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그 신재생 에너지 그러면은 지구를 뭐 청정하게 한다, 아니면 카본 프리 한다, 여러 가지 목표가 있는데 결국은 그게 미래 세대를 위한 작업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저희 회사의 역할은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죠. 근데 에너지 기업 선정이라고 하는 게 어느 기관에서 어느 기관에게 경제과학진흥청이 일반 기업에게 인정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자체로 기업 자체 홍보 효과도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대내적으로 보면 회사 안에서 보면은 우리가 대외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는 어떤 그런 자부심도 있는 거고요. 주변에 인정하는 우군이 있다고 하는 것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경기도과학진흥청에서 하는 일들이 중소기업 내지는 유망기술을 발굴해서 국가의 경쟁력 내지는 경기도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보면 굉장히 진흥원에서 하고 있는 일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그런 거에 혼자서 하는 것보다 같이 지원하는 우군이 있다고 하는 그런 그것만 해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경기도 소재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에너지 관련 매출액 비중이 50% 이상인 기업이 신청 가능하며 경기도 유망 에너지 기업 지정과 함께 제품화, 디자인 개발, 규격 인증, 마케팅 등의 분야에서 기업당 최대 2천만 원 이상의 사업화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지원 사업을 통해서 에너지 안전 분야 섹터에 선정이 됐고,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전시회 분야에 이제 활용을 했습니다. 미국이랑 유럽 전시회에 저희가 그 지원금을 활용을 했는데요. 그 지원금 활용을 통해서 글로벌 기업들과 잠재 고객들을 이제 만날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저희는 이제 B2B 산업이다 보니까 이제 엔드 유저랑 주요 메이저 대리점을 만나는 게 중요한데요. 전시회 참가를 통해서 메이저 고객들을 좀 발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졌습니다. 저희가 이제 신제품을 개발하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이 아직 제품 이미지랑 기업이 아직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홍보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저희 유망 에너지 기업에 선정되었다고 마케팅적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전시회 이제 지원을 받아서 해외 글로벌 고객들에게 저희 기업과 그다음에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져서 너무 기쁩니다.
깨끗하고 안전한 대한민국을 꿈꾸며 경기도 에너지 기업의 성장 잠재력을 발굴하고 혁신을 성장시키기 위해 경기도 유망 에너지 기업 지원 사업으로 더 많은 기회, 더 고른 기회. 경기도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과 도내 에너지 기업의 성장을 지원합니다.